업사이드가 걸리지 않았을까? 나이다. 오, 좋다! 그렇지! 이런 거라고. 와, 상대 입장에서 개빡치지 이거. 육킹 띠앙 큐. 근데 또 네가 마음에 들면 또 쓰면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칸토나, 너 칸토나 쓸 줄 알아? 너 빠겼어?
아니 칸토나가 또 지금 맨유 감성 때 같이 써야 되니까 지금 쓰긴 하는 건데 이게 그때 딱 뽑아가지고 받자마자 썼거든?
근데 너는 절대 안 맞을 거야 얘가. 아, 맞지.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걸로 한 3연승인가 막 하고 400등이랑 비비고 막 그랬어.
오케이. 아, 오케이. 한번 보자.
나 진짜 해본다.
한번 봐볼게.
열심히 해본다 나.
옆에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거 스쿼드가 좋긴 하다 서박사가. 근데 뭔가 스쿼드가 좋은데?
스쿼드는 진짜 좋아.
<laughs> 아, 그래도 채찍 좀 후린 다음에 당근 하나 살짝 당근 한 입 주네.
<laughs>
아, 좋은 응원 감사합니다. 야, 서박사, 아, 여기서 이런 거 넣어야지. 끝내. 여기서 골로 넣어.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건 근데 비에이라 뭐냐? 움직임 너무 좋은데? 여기서 한번 서박사 기술 한번 볼게요. 골값 떨죠, 골값 떨죠. 아, 또 한번 뭐 보여주겠다고 또 기교 한번 더블 터치 해줍니다. 의미 없는 더블 터치. 어떻게 할 건데? 침투한다. 아, 이건 들어갔다. 이건 못 넣을 수가 없다. 오케이.
아!
아, 근데 이거는 사전에 음바페 침투가 너무 좋았어.
음바페가 이게 너무 좋아.
근데 서박사가 솔직히 이건 잘 봤어. 음바페 침투하는 거 잘 보고 있었어. 아, 잘했다 말하기 좀 힘들고 그냥 마지막 슈팅 안 준 게 아니라 상대가 많이 못한다고.
이거 봐. 야, 슈팅을 한 번도 안 줬다니까.
상대가 거의 뭐 바나나 노이어 아니냐고.
<laughs> 야.
그러니까 네 축구는 약간 옛날에 그 우리 오락실 갔을 때 그 시가 축구라고 하냐? 약간 그 느낌이야.
<laughs> 테크모.
계속 같은 패턴.
테크모 축구. 아, 근데 이 패턴이 그 스쿼드라니까, 여기가. 이거 그냥 계속 무지성 스루만 넣어주는 그런 스쿼드야, 이게.
네. 뒤로 백하면서 뛰어야지. 그래 잘 꺼냈다 살리바. 다리가 길어 역시. 밀어 밀어. 가운데 천천히 잡고 지금. 아, 너무 늦어. 사전 입력 때려. 여기서부터는 빠르게 이들 줬어야지. 아, 이게 뭐야? 이렇게 막는다고? 뭐야 이거? 게임이 많이 변했네. 아, 슈팅까지 되네 이게. 아, 그러니까 얘가 차네.
<laughs> 아, 이것도 스펙이, 선수가 스펙이 좋아서 이런 거야.
<laughs> 야, 교체해야겠다. 중앙 열렸다. 그냥 차. 그렇지. 이건 들어가야지. 그렇지.
아, 야.
이건 내가 봤잖아. 이건 서박사가 잘한 게 아니라 내가 봤잖아 중앙에서.
아, 근데 중앙 봤어. 찰나 그랬어.
아, 봤어?
응, 찰나 그랬어.
이런 공격할 때는 버튼 입력을 좀만 빨리 해. 이제 저랑 서박사가 이제 올해부터 이제 0.
난 죽음을 택하겠다.
오, 이런 미친. 와, 개못해 진짜.
아,
뒤돌 기다렸다가 그냥 걸어버리네.
아, 어떡하냐. 또 실수. 안쪽일까 바깥쪽일까?
왼쪽이야. 100% 왼쪽이야. 반봤을 때 오른쪽으로 찰 것 같지. 왼쪽이야.
오케이.
왼쪽.
그럼 나 오른쪽 막간다.
왼쪽 왼쪽.
나 오른쪽인 것 같아. 아, 센터.
야, 누구냐? 야, 능력자다. 와, 근데 잠깐만. 아, 이건 막아야지. 이건 뭐 길이 없다. 상대가 길이 없어. 어? 와, 이걸 슈팅까지 주네. 일단 빠져 한번 가. 공수를 좀 올리고 끝내 이제. 밀어. 지금 그래. 지금 너 좋아하는 수로. 그렇지. 봤지. 아, 너 봤지. 이건 나 때문에 봤어. 왜냐면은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이거는 진짜 내가 정확하게 봤어.
야, 이거 너 때문이다.
이거는 왜냐면은 크루이프가 한번 멈췄다 들어갔어.
아.
내가 이거를 게임하면서 봐야 된다고. 봐봐. 시간이 없었는데 없었잖아.
야.
막판에 이렇게 이런 기회를 살리는 게 옆에 누가 있다? 나 같은 사람이 있어야지. 너는. 내가 또 믿을 수 있는 우리 회원 형님이신 우리 제넷 형님 한번 나와서 말씀 한번 해주시죠. 봐봐. 아, 윙스야?
윙스 저지인데
아, 잠깐만 봐봐. 잠깐 좁혀.
포메이션 쓸 수 있는 거는 굉장히 한정적이긴 해.
아, 근데 빅타임이면 솔직히 좋은 카드, 빅타임은 난 솔직히 많이 인정하거든. 내가 모든 카드 중에서 빅타임은 좀 인정해.
내가 앵커맨이 저 레이카르트 원부 하나밖에 없어서 지금 계속 저런.
아, 누가 좀 저격 좀 와봐요. 그냥 서박사 하는 거 보게. 그럼 잘하시는 분이 와서 저격 좀 해봐요. 저 점수에 있어서 야, 이따 연게임으로 잡아. 제네님 잘하시니까 제네님 한번 방 들어와 주세요. 다음 판에. 잘하는 사람이랑 해봐야 네가 어디서 문제점이 더 나와. 가야 돼. 중앙 가면 안 돼. 사이드 열면서 가야 된다고. 아, 거기를 왜 주는 거야? 이거 음바페 뚫어? 근데 음바페가 음바페가 네가 한번 이 맛을 봤기 때문에 계속 저런 상황에서 저걸 쓰는 거구나.
가끔 뚫어 음바페가. 그러니까 야, 음바페는 줘야 돼.
아, 네가 저 맛을 봤구나. 그래서 네가 버릇처럼 나오는구나 저게. 아, 이런 거지. 상대 지금 너무 잘했다. 아, 접기 좋았다. 근데 오히려 너가 이런 상대에서 좀 연습. 아, 위험한데. 아, 제발. 음바페 역시 지금 그렇지. 돌려 컷 접고. 아, 이게. 아, 너 진짜 본프레레 만났으면 규빵만 맞았어 진짜. 사이드로 좀만 가야 돼. 또 끌어야 돼. 그렇지. 잘했어. 그렇게 끌고 가. 좀 더 끌었다가 넘겨. 그렇지. 기다려. 바로 주면 안 돼. 기다려야 돼. 돌려. 바깥으로 돌려. 그렇지. 다시 안으로. 안으로. 다시 cutback. 살짝. 아, 저거를 뒤꿈치로 내네. 해야 돼. 패스. 야, 너 교체 한번 해. 아까 전 내 교체 카드 활용법 보여줄게. 와, 로빙. 와, 개꿀 로빙이네. 얘 이런 게 들어. 뭐야? 어? 왜 내줘? 감차하려고? 들어가는 거야? 와. 아, 얘가 이게 있네. 아, 지고집이 있네. 이거 완전 개뽀록스로 하냐 이거 지금. 이런 거 나는 축구 내가 만약에 게임을 했잖아? 나는 이런 뽀록 로빙 패스 같은 거 나 인정을 못 한다고 내가.
내 영상도 올렸어. 바나나 그냥.
바나나한테 지냐고 그러니까.
야, 디비전 1 3만 등이었어.
그래.
야, 3만 등인데 이겼다니까 지금?
그래, 내가 코치했잖아.
야, 이건 진짜 잘하는 사람이었다고.
아니, 내가 코치했잖아.
야,
와.
야!
야, 서박사 6시간 했는데 마이너스 60점인데 단 3경기만 해.
야, 최고점이다.
옆에서 육킹 코칭을 받고 바로 90점 획득.
야, 3만 등 이겼는데 이제는 못 이길 상대가 없어.
야, 근데 너 스쿼드 있잖아. 최전방에 역삼각으로 한번 더 볼래?
그럼 메시가 섀도우 스트라이커를 해야 되네.
그럼 메시가 조금 더 내려와서 수비를 도와주는데 수비 가담에 사실 큰 역할은 없지만 나는 지금 메시보다 차라리 카카를 선발로 기용해보는 건 어떨까 고민을 해봐.
카카를 여기 넣는다.
한번 해보자. 1400 한번 찍어보자.
야, 이거 1400 가면은 내가 보기엔 100만 등 안쪽에 들어간다.
1400 한번 찍어보자.
이제 100만 안쪽에 들어간다.
너 옆에서 뒤에 숫자 하나 더 줄여줘. 90, 90, 90만으로 가볼래? 100만에서 90만 어때?
100만 안쪽은 들어. 지금 120만이야.
베스트 뒤진다고요? 아, 가야 되나?
이득으로 빨리 뽑으면은 그냥 10뽑이면 써볼만 하지 않나?
오케이, 이렇게 10분 뒤에 투자할 수 있어?
근데 천장 가면은 못 가고. 아, 10뽑은 하지.
내주고 가야 돼. 사이드로 가야 돼. 중앙 못 열어. 사이드로 가야 돼. 사이드로. 기다려. 기다려. 컷.
이게 주라고 한 거 아니야?
컷 뒤로.
아, 뒤로.
Cutback, cutback.
아.
짧게 말한 거잖아.
아, 그거 확실히 얘기해줘.
내줘. 비었잖아. 그렇지. Cutback으로 들어가. 비에라 다시 줘. 좋아. 비에라 주워라고. 다시 패스 바로 들어가. 짧게. 다시 패스. 패스 빨리 눌러. 패스를. 아, 이렇게 이런 게 바로 길목 그 커팅하는 거야 이게.
잘 막았어 지금.
너 이건 답이지. 야, 이 패스. 와. 와, 지옥의 패스다 진짜. 뭐야 이거. 저승길 패스를 주네. 와, 이거 너 서박사가 넣네. 와, 또 이걸 막어. 와, 씨.
<laughs> 괜찮아.
이거 내가 알던 위닝 맞아 이거?
쿠르타가 또 잘해줘.
공격수 애들이 좀 더 침투로 들어갈 수 있게.
아, 쟤네 제 옆에가 수비가 엄청 붙어 있잖아.
아니야, 괜찮아. 오히려 멈춘 상태에서 패스 주는 게 더 정교하게 들어가. 아, 이건 뭐. 어? 야, 뭐야?
내가 쿠르트와
오늘 뭐 되는 날인가?
뽑고 나서 제일 만족하는 게 이런 거야.
그러니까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근데 얘 진짜 대충 차면은 절대 안 들어가.
아, 그게 아니라 지금 뭐야 이거? 저 두 골 뭐야 이거?
어.
야신인데 이거?
아, 근데 쿠르트와 진짜 좋긴 좋아.
야, 근데 내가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위험하다. 와, 오늘 야신이다 이거. 사이드로 뛰어. 사이드로 주면 안 돼. 사이드로 가야 된다고. 기다려. 지금 찔러. 네가 좋아하는 게 이런 거라고. 서박사 하고 싶은 이런 플레이가 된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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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뭔지 알겠어?
아, 오케이.
하프에서 넘어올 때 쟤네 침투한 걸 기다렸다가 사이드로 한번 가다가 로빙 때리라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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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가 그렇게 하고 싶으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약간 맛있는 밥집 왔다? 그러니까 선수가 너무 좋아. 너무 맛있는 밥집인데 이 집에 탄산은 안 팔아. 아, 좀 개운하게 이제 물 한 잔 마시고 싶은데 물이 없는 지금 그런 느낌. 와, 쿠르투아. 너 앞으로도 쿠르투아 나오면 무조건 뽑아. 쿠르투아 좋다고 하면 무조건 뽑아 일단.
쿠르트와 진짜 좋아 근데.
야, 쿠르투아가 거의 지금 이 경기 완전 살려주네. 뭐야? 우와, 이걸 또 막어. 씨.
<laughs>
아, 무슨 국대 대 무슨 중학교 축구야 뭐야. 몇 번을 막는 거야 지금? 이번에 베스트 이거 위험하다. 우와! 오늘 뽑은 베스트 대 쿠르투아 이겼어. 씨. 그러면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게 최전방에 야, 너 교체 한번 때려라 이제. 늦었어도 한번 바꿔. 그렇지. 들어가는 거 보고. 좀 늦었어. 업사이드가 걸리지 않았을까? 나이다. 오, 좋다!
쭈빼기!
그렇지! 이런 거라고. 와, 상대 입장에서 개빡치지 이거. 야, 지금 celebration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쿠르투아한테 달려가야 돼.
야, 이거 풀세라 더 억울하겠다.
상대 농담 아니라 지금 끊고 나가도 인정이야 이건.
아. 야, 씨.
와,
야, 이거 이긴 게 대박이다. 야, 이거 이기네.
이거 막 쿠르투아 나오잖아. 바로 쿠르투아 화면 나오잖아. 쿠르투아 바로 나오잖아 이거 지금.
야, 이거 슈팅 숫자 볼까? 와.
야, 평점 바로 평점 보러 가봐. 무조건 쿠르투아야 이건. 이건 쿠르투아 안 주면 이건 야 7점.
그래. <laughs> 골 넣은 펠레보다 더 많이 받았어.
이건 어쩌? 와, 내가 볼 때 상대도 스크 봐봐. 3점 부족하네.
와.
3점.
야, 이 정도면 충분해, 충분해.
진짜 없어서 상대.
야.
꽤 치네.
야, 1100이면 이건 진짜 랭커야.
그러네. 왜냐면 상대가 진짜 잘했어 냉정하게.
야, 말도 안 된다. 이거는 진짜 나 이 상대를 이거를 이긴 적이 없는데? 이런 상대를?
아, 네가 이긴 적이 없지만 옆에 누가 있냐고.
와.
내가 있다고 옆에.
야, 상대가 진짜 오늘 베스트까지 뽑았는데 오늘 진짜 잠 못 자겠다.
네가 옆에 지금 누가 있냐고. 내가 있다고.
야. 쿠르투아랑 딸깍으로. 쿠르투아랑 딸깍으로.
야, 아 근데 너 솔직히 약간 꼴 넣은 거 진짜 약간 개뽀록이긴 해.
근데 뽀록이야. 뽀록이긴 한데, 야, 오늘 말도 안 된다.
개뽀록이긴 해.
이게 뭐냐? 이게 4연승인데? 여러분 4연승이에요, 지금.
30뽑 형님이 해주셨기 때문에 서박사를 제가 설득했고 30뽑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형님.
오케이.
30뽑 한번 달려보자. 우리 이거는 슈파카님에게 바치는 첫 번째 10뽑. 이런 씨. 벌써 뭘 쓴다는 거야.
내가 또 슈퍼리그 하고 있어가지고.
아, 나 이런 거 보면 이제 스트레스 받아. 내가 지금 이 뽑기.
야, 너도 한 번만 눌러봐.
아, 나는 마지막 세 번째 게 눌러.
아, 오케이, 두 번째. 아, 여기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아, 너 눌러.
많이 뽑아서.
아, 네가 눌러.
오케이. 갑니다.
오늘은 내 감이 촉이 좋았어.
감사합니다.
내 촉이 좋아.
예, 시박하니 갑니다. 아, 이미 있어.
넘어가 일단.
아.
마지막 여러분, 우리 슈파카 형님 마지막 30뽑.
해봐, 해봐.
형님은 5,000원을 보내셨지만 저희는 30,000원을 쓰겠습니다.
해봐, 해봐.
마지막 30번째 도전 여기까지 갑니다. 조졌네 씨.
조지 베스트의 조지다.
야, 하지마. 아, 무슨 50뽑을 했는데 이렇게 나오냐. 뭐 더 하라. 잠깐만, 누구셔? 하, 가야지. 아, 서박사 실력이 안 되는데 가야 되는 게 맞는 거야 이거.
100뽑기 4번 하면은 지금 이제 50뽑까지 온 거야.
아, 진짜 이거 맞아?
100뽑기 4번 하면. 그럼 50뽑에, 야, 150에 50뽑이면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지금
잠깐만, 뭐야? 우리 호무사님 더는 못 찾습니다. 어서 베스트 뽑으라고요.
거의 퓨전에서 지금 같이 뽑아주시는 거야.
야, 같이 누르자. 야, 같이 누르자 이거.
두 분이 함께 후원해주신 딱 10호 서박사와 함께 제가 퓨전하겠습니다.
야, <laughs> 안 눌렀다.
퓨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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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뭐야.
야, 기다려, 기다려. 나온 거야, 나온 거야, 나온 거야.
누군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비키라 그러고 나와.
아, 진짜?
비키라 그러고 나와. 나온다. 나 이거 나온 거야. 이거 나온 거야.
아, 누구냐고?
이거 빅타임이야. 맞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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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고. 맨유 맞다고.
왜 이렇게 됐어?
야. 로슨이네. 아이씨.
아니, 아까 전에 근데 우리 그 얘기한 게 롭슨이 아니지 않아?
아씨. 개망했어.
좆된 거 아니야? 좆슨 아니고.
아, 진짜 망했다. 씨.
아, 이거 진짜 안 됐다. 여러분, 이거는 진짜, 아, 여러분들 오늘 방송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물 좀 갖고 올게.
아, 블로커 달고 뭐 다. 자, 서박사가 여러분 잠깐 자리를 비웠습니다. 몰래 10법 한번 할게요. 어차피 내 돈 아니니까. 서박사 없으니까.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검은 거 나와, 이거 뭐야?
왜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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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아, 아씨.
야, 근데 너 슈마이켈 좋은 거 뭔지 알아? 내가 딱 말해줄게.
아, 야란하지 마라 진짜.
너 슈마이켈 좋은 거 보여줄게.
야란하지 마라.
아니, 너 내 말 잘 들어. 쿠르투아는 이제 끝났어.
야, 씨, 조지 베스트 팩인데 조지 빼고 이래고 둘 가져간다는 게 이게 진짜 어이가 없네.
아.